저는
나는 솔직하게 고해성사 네클릿 뽑았어.
저도 놀자님 뽑았는데.
어, 난 왜 뽑았냐면 요새 약간 보니까 애정이 좀 식었어.
쓰레쉬로 뭐 그거 좋아 죽였다고 좋아하길래. 저는 쓰레쉬로 뭐 그거
원래 애정이 있었어요?
응.
어.
그거 땄다고 너무 좋아하시길래 부끄러워갖고.
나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난 네클릿 줬어. 이번 판은 솔직하게 얘기해주고 싶었어.
다이아나 스킨이 없네.
하나 구매하시죠.
이번 기회에 새, 새거 하나 사자.
이렇게 나는 이렇게 흥청망청하는 친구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막 써 그냥?
아껴다가 어찌다가 한번 싼 거, 산 거거든?
예?
쌌다고?
아, 오늘 왜 이래?
아, 왜 이러니 오늘?
아, 오늘 왜 이래?
와, 꼴리고 싸고 다음에 또 뭐가 나오니? 왜
<laughs>
이렇게 자극적이지 요즘에?
어,
어? 나 룬.
어?
worst, 당신은 worst가 될 수 있습니다.
설, 설마.
아꼈다가 쌌어?
<laughs>
야.
좀 많이 꿀렸나요?
아끼다 싸가지고 푸짐하게.
뭐야?
어?
어?
씨제이 엔투스.
제가 이럴 줄 알고 리븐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야? <laughs>
씨제이 엔투스.
저 노답인데.
제가 이럴 줄 알고 리븐을 픽했습니다.
어, 야, 민기는 민기가 맡아. 민기는 민기가 맡아.
씨제이 엔투스. 민기. 어?
아, 왜 하필
이거 뭐죠?
매드라이프.
야, 리라가 근데 언제 또 씨제이 들어갔어?
리라. 코코.
네, 소문이 좀 들었어요.
리라 들어갔어요.
코코도 들어갔는데?
네, 그러게요.
저 T F F 탑은 누구예요? F 탑?
아, 이거 짭이 아니고 진짜야?
진퉁.
아, 진퉁이었어?
진짜요.
네.
아, 몰랐어.
어, 진퉁, 진, 진퉁이잖아.
진퉁인지 가퉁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진퉁이에요.
재밌겠다.
어.
시
아, 근데 우리 픽이 나쁘지 않. 어, 레디다 리븐 골랐어 일단.
약간 근데 약간 미드에서 방심했어요.
내가 제가 왠지 상대 상대 픽 쉔에서 딱 느낌이 왔습니다, 그냥.
약간 내가 봤을 때.
와, 그럼 내가 이거 그거 누구요?
아니 매드라 이거 제, 이거 제 포지션이 아닌데 이거 의자 swap 할, 저 친구들 의자 swap 할 수도 있어.
아, 뭐야?
의자 수압.
저 친구들 지금 우리 보고 긴장한 다음에 어 야 제대로 하자 하면서 의자 바꿔가지고 제대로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렇네. 의자 swap하면 되는구나.
그렇죠. 의자 swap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분이라 생각하면 돼.
저쪽 포지션만 바꿔.
각자 포지션에서 가능성이 있으니까.
음, 오케이. 전 무조건 코코네요.
저는 그러면은 어, 리라.
음.
그리고 <laughs> 놀자님은 아마 매드라이프.
아, 놀자 되면 <laughs>
근데 지금 쉔이 아이디는 쉔인데 아예 쉔 하기 자기 하겠지.
이거는 뭐 거의 희대의 싸움이네, 희대의 싸움. 이 판에 모든 걸 걸어야겠다.
아, 용, 용호 상박이에요, 용호 상박.
망했어.
음.
저 팀이 그 그 팀 바로 아래, 아래 단계잖아요. 방금 그 공구공삼 우리 두 판 졌던 팀 바로 아래 단계잖아요.
음.
아닌가요?
몰라요.
<laughs> 뭐 빠지 빠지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지금 나 지금 지금 정, 정신이 몽롱하니까 말 걸지 마요. 제이스가 미드가 맞겠죠?
근데 그 막 롤판에 떠도는 소문이 진짜인가봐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떤 거죠?
적중률이 되게 정확하네. 씨제이 엔투스로 갈만한 선수들을 이렇게 막 추려봤는데 거기 리라 선수 있었고 코코 있었고.
음.
어, 온다!
오, 여기 왔어.
피피피 피피피.
아, 제발 죽지 마. 아, 제발 일, 이면 죽지
아 부럽다. 아, 매드라이프 도발도 맞고. 아 부럽다.
아.
아 매드라이프 도발 맞고 부럽다.
마.
어때, 어떤, 어떤 느낌이야?
아,
나도 갖고 싶어.
어떤 느낌이야?
나도 나도 나도
아 시, 신의 은총. 아 God bless you.
아.
나도.
아.
야, 어, 야, 씨, 반짝반짝.
야, 씨.
매드라이프의 수술대에 오르다니.
아!
아, 진짜 들켰나요? 일부러 맞은 게 들켰나요?
와.
기가 막히겠다.
방금 근데 약간 도발하는 게 약간 클템 빙의했어. 이거 민기가.
꼬꼬도 그냥 이미 포기했더라고.
음, 그러게.
아, 세례 받았잖아 방금.
야, 어떻게 한치의 저항 없이 그렇게 그냥 깔끔하게 싹 죽어? 아.
어, 근데 리신킬이야. 아.
또 올 것 같은데 여기 늦게.
나는 저거 근데 로딩 화면이 끝날 때까지 진짜인지 몰랐어.
진짜예요.
어, 진짠가 봐.
저, 저 우주 보고 바로 알았는데.
근데 전 제이스 대 다이애나라 할만할 것 같은데.
네, 할만해요.
어, 뭐야, 민기가 top인데?
오. 네, 다, 네, 이거 제 포지션 아니라니까.
뭐 여기 뭐야? 아, 루시, 아, 나 이거 루시안이었구나.
<laughs> 뭐라는 거야 자꾸.
네.
어, 다이애나 이쁘다 이거 스킨.
나 제이스인 줄 알았. 뭐야, 쥐새끼 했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아군.
네.
어, 세게 나감? 그렇지, 야, 쟤 원딜 그거 주포 아니잖아.
빼요.
이겼어 우리가.
이길 것,
꼬꼬야, 이거 트위터에 올려 그냥.
<laughs> 이길 것 같은데.
잠깐만, 팀 이름이 도타투 하지만데?
어. 형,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해야 돼.
스마트폰의 위력을 보여주자 우리가 그냥.
도타투 하지만 저거 매드라이프가 도타투에서 그런 거 아님?
이럴 때 공격적으로 해야 됩니다.
어.
또 올라왔잖아. 매드라이프가 도타투 하고 있었음.
야, 올려 올려 올려. 에스엔에스 힘을 보여주자 우리 그냥.
I love you, mad life.
야, 근데 죽겠다? 꼬꼬야, 우리 세게 나가는 거 맞지?
이 레벨이, 이 레벨이 빠른데? 형, 살 수 있죠?
아유, 잠깐만, 이거 맞지? 이거 세게 나가는 거.
어, 맞은, 아, 맞는 건데, 이거.
이거 한 번만 가서 밀래? 아니다.
리신 올 것 같아.
아, 내가 죽어가지고 이 레벨이 다.
올 것 같아. 삼이 안, 삼 레벨 안 됐어.
거민이 복갱 좀요.
<laughs> 잠깐만.
범인이 탑겜 증료.
거미님 미디어?
우리 우리 한번
나 진짜 우주한테 우주로 가고 있다 지금 우리.
우리 그분을 따봐요 빨리.
삼 레벨 찍고요 일단. 네, 삼 레벨.
본, 본노와드.
아, 소나 좋다. 피 잘 찬다.
어, 리신 오나 보다.
아닌 것 같아.
음, 나 룰루 보고 소나했어 그냥.
잘하셨습니다. 아주 좋은 선택이십니다.
밀, 밀어줘 가게.
마나 관리 좀 할게. 좀 너무 없다 마나.
네.
나 스펠 다 빠졌어. 쟤네 다 있을 거야.
top에 리신.
오, Q 이쁘다.
응. 쉴드도 이뻐.
잠깐만, 근데 이거
우와!
어, 꼬꼬 죽었다.
살려주세요!
아유.
아, 진짜 쥐구멍이 없다. 쟤네 삼 찍고 그냥 바로 죽었네.
본라인은 이제 라인매미 하겠네요.
음.
쉽게 죽었다, 내가. 아.
시작해.
<laughs> 씨에스 되게 잘 드시는데.
어, 오칭 오칭님?
너, 너, 너 씨에스 지켜주려다가
음,
나 갔다 올게.
험한 걸 당했네.
네.
음,
형, 한, 한 라인 더 밀고 가죠. 어차피 저.
음.
제이스.
가?
네.
제 플래시 이스, 제이스?
음, 제이스. 제 플래시 이스. 오? 좋았다 쏨.
아, 늦었다, bottom.
공포탄.
딱 모음이나 가볼게. 걸려줘야 돼.
없어?
아, 오층, 아.
그냥 덥석.
저 가고 있습니다! 어?
아.
와드 있나 보다.
설계 당했어?
거의 완설 당했어요, 완설. 어, 이거 됐다.
야, 걔 쉴드야, 꼬꼬야. 그거 하면 너 죽어. 코코 쉴드야.
Hi.
꼬꼬야, 코코 쉴드야.
아.
발음이 안 좋길래. 아, 근데 둘 다 쉴드야. 코코랑 꼬꼬 둘 다 쉴드야.
음, 그러네.
Bottom dive 당하겠다.
가고 있어, 가고, 가고 있어.
어떡하지?
너무 쉽게 지는데.
Bottom dive 조심. 리신, 리신 여기 있어.
아,
난 육만 찍으면 되거든.
형, 타워에서 버텨야 돼, 그냥. 타워에서 버티면 뭐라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살 수가 없, 살 수가 없어, 이거.
아, 안 돼, 안 돼.
그냥 죽어야 돼.
안 돼.
아, 좋은 기회였는데. 씨제이엔투스랑 할 때 좀.
살 수가 없다.
꼬꼬야, 쟤 풀 있어, 쟤?
누구야?
꼬꼬랜다. 레디다.
아니요.
쉔.
저, 저 없고요. 쉔 있어요.
나 못 봤어.
그러면 안 갈게.
네.
아이고, 미안.
육 되면 딸 수도 있.
아, 로밍을.
근데 육이 좀 멀어서.
이 친구도 dragon 아니네.
일 레벨 킬을 주지 말았어야 된 것 같아.
네.
아쉽다, 조금.
좀 쉽게 줬어.
리신이 너무 세.
음. 날라다닌다.
투덜한 검.
음.
아쉽다. 올라갔어, 제이스. 레디다 늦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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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갔어, 제이스.
룰루 봐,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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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아, 너무, 너무 늦었다.
아, 이거, 이거 발차기, 발차기 형 왔다.
살아, 살아. 살 사람 살아.
나 살 수 있을까?
쉔, 쉔 궁 있어요.
생, 생공도 있니?
흥.
아, 나 이거 죽었다. 진짜 그냥 제발 한 번만 살려줘.
<laughs> 진짜 졌다.
제발!
너무 많이 포인트를 줬다.
아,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없다.
심각하. 이 정도로 질 그건 아닌데. 육 찍으면 할만한데, 제이스랑.
아, 이거 진짜 살 수가 없다.
룰루 주고.
우리 롤챔스 나가는 거 맞죠?
맞습니다.
네.
어, 쉔 빠짐.
아, 쉔, 쉔, 아, 쉔.
끊었어요.
오케이.
걔 쉴드 없어.
아, 아래, 아래, 아래.
여.
안돼 안돼.
아, 쉴드, 아!
아,
아, 덥석무네 그냥.
쉴드가 있네요.
음.
덥석.
아야, 방금 왔을 거야. 일 초, 일 초에 왔을 거야, 진짜. 나 믿어, 나 믿어. 난 팀원을 믿어. 일 초 차이 딱 왔을 거야.
블루 뺏긴다 야.
그렇죠.
아, 이제 맛밤 끊어야겠다. 아,
맞담이요?
맛밤 끊을랜다.
아, 나도 이제, 아, 영화관도 좀 가려서 가고.
안 먹어야겠다.
아, 좋은 기호식품이었는데 여기까지네.
<laughs> 좀 간시대 기호, 기호식품.
영화관은 롯데지.
그쵸.
아,
메가박스 뭐 이런 거.
메가박스가 좋.
예.
음. 잠깐만, 먹을 수 있나? 일부러 리라가 이거 안 먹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이거 블루 버프 원래 상대가 먹을 수 있었는데 리라가 그냥
음,
너무 불쌍해서.
네클릿 형 불쌍하다.
음, 너에게 나를 보낸다.
음, 내가 또 블루에 또 환장하니까 블루 일부러 안 먹었네.
꼬꼬야, 도망가.
그죠? 상대 육육이에요.
음, 어떻게 이게 우리 벌, 벌레처럼 이거나 먹자.
아, 네. 나갈 수가 없다. 완전 망했다. 아.
제이스 안 보임?
탭 눌러보세요. 상대팀 팀 이름 슬퍼하지마 메라야.
오케이. 그쪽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저쪽 전체 채팅 한 마리도 안 했죠?
안돼.
했어?
미쳐 날뛰고 있네요.
아, 미션을 뛰고 있다 그랬네?
아,
<laughs>
어, 씨, 기분 나쁜데?
top, top 리신, top 리신.
맛밤 불매운동 간다 진짜.
<laughs> 맛밤 불면.
아, 맛밤이 씨제이 제품인가요?
몰랐어?
네.
맛밤 짱 맛있음.
할 데가 없어.
안 돼.
약간 가공된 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맛있음.
할 데가 없어. 어디로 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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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여기, 여기, 여기.
야, 온다 온다 온다.
bottom 미아.
야, 왜 안 와?
어, 합류 빠를 텐데.
와, 위에 형, 와, 와, 내려온다니까 그거.
합류 빠를 텐데 거기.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형편이 안 돼요, 와드살. 어, 미드 갔네.
그쵸? 밑 같다.
뭐야, 전멸. 차줘.
살았어?
내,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베스트 하고 싶으면 일 킬 하면 돼. <laughs>
저쪽에 한 명씩 일 데스를 만들어주죠.
아, 너무 심하다. 근데 우리 솔직히 진짜 일 킬을 못 따냐 아직도.
이게 갱이, 갱이 계속
너무 안, 너무 안, 너무 안 죽기 시작했어 근데.
음.
와요. 뭐 할 수도 없게 그냥 계속 오는데 딱 그 타이밍에.
뭐, 뭐 한번 노리는 거야, 꼬꼬야?
가시죠. 안 돼!
안 돼! 아, 늦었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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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도망쳐!
늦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와, 저 무슨 데미지인데.
제 데미지.
막아줄게, 일단 내가 주인발.
요요요요요.
내가 주인발 너의 재물 태워줄게.
어?
잘못하다가 그
방금 이 도약 왠지 나,
관통 관통에
익숙해.
익숙해.
죽을 거야.
이 도약 굉장히 익숙해.
<laughs>
어, 낯설지 않아. 내가 타본 밧줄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베스트 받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 킬을 따던가 최고 레벨 달성하고 하던가.
하... 이건 절대 한숨소리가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네 짭이죠?
짭이야 짭.
짭이지? 그럴 줄 알았어.
짜반데 이렇게 진다고요? <laughs>
진이야 진.
찐이야?
올라갔다 레디다 또.
몰라요.
어, 레이더 잘하고 있는데.
그냥 죽겠는데 또. <laughs> 아, 진짜 뭐 좀 해보려면 자꾸 와.
빡빡이다 빡빡이다.
적이
아!
어, 일 킬 일 킬 일 킬.
어?
일 킬 듀오 일 킬 듀오 일 킬 듀오 킬은 나에게. 이, 어우! 야 이건 아닌데 얘 아니잖아 얘 아니잖아. 일 킬 듀오 민기 민기 민기를 잡아. 메라 메라 메라.
민기야, 민기를 노려!
아!
아!
야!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아!
아 씨!
아!
아 씨 죽었다 씨 죽었다.
야! 좋았어!
여러분 진짜 잠깐만 이거 worst, 잠깐만 worst 받을 수도 있는데 이거 내가 약간 내가 약간 경솔했다.
야 나 이제 우물에 있을래. 아 그런가? 그럼 저는
야, 우리 셋이 번에 둘 보낼까?
아니야 아니야.
지금 완전 열심히 하고 있는 레디다 놀자 꼬꼬 안 보여요 지금? 어떻게든 이 난국을 파헤쳐 보겠라고.
어떻게 어시도 하나 없을 수가 있지? 킬이랑? 그죠?
음
형, 샌도! 샌도!
센...
샌도!
여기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누구 화면 나가고 있니? 아, 쥐, 쥐 화면 나가고 있어?
샌도!
지하면 <laughs>
아, 제발 이게 뭐야?
진짜 신기한 게 전판에는 전판에는 그냥 꽁승을 하더니 이번 판에는 그냥 꽁패를.
리그 오브 레전드 재미없다!
지금 저쪽 숙소에서는 아 씨, 노잼이라고 지금 <laughs> 방금 질련 질, 질련 욕 하던 것처럼.
아, 방금 샌도가 샌도 나간 방향이 제 마음입니다.
저기서 그러겠다. 진짜 욕하겠다 욕하겠어.
아.
아, 너무 힘들겠어. 오늘 이분들 다 솔랭에서 많이 하는데 아이디를 바꾸셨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디다 또 죽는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궁 날렸는데.
근데 진짜 괴롭다. 뭐 어떻게 해야 되죠?
괴롭네요.
아, 좀 아쉽긴 하다.
이거요?
근데 초반에 또 안 좋게 시작해서.
킬 없는 사람 있어요 혹시?
킬은 다 없는데요.
네.
혹시 어시 없는 사람 있나요?
아, 오, 아 어시가 어시가 귀하네.
아 예, 아 어시 있네요.
그만하자.
아 라오싱 킬 있네요.
어, 어시가 더 중요하지 않나요?
예, 아 아이 그 킬이 더 중요하죠.
아.
제가 또 첫 이렇게 킬이 킬이 없었다면 제가 어시가 없었겠죠.
어, 심지어 삼 데스예요 지금. 어, 지금 최저 데스예요 지금. 탭 눌러주세요.
아 그런 그런가요? 아 예, 그렇네요.
어.
아 예. 저는 그럼 우물에 들어가 있겠습니다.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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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둠 속에서 공격하지.
가져왔다, 가져왔다, 가져왔다. 어이구. 깔끔하게 그냥.
아이고, 저 커져라 있으니까 가까이 가지 말죠. 음,
아, 이거 안 맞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음.
가 아직 없어. 제발 한 번만 살자.
Oh my god.
아하하하.
온다, 온다, 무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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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한다.
탈진 탈진 요 녀석 걸려들었구나.
두 번째 kill,
오케이.
와!
Double kill.
나 오늘 잠 못 자.
이걸 내가 만들어내네.
나 오늘 잠 못 자. 누구야? 리라랑 누구요? 이거 top 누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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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르겠어요.
직업을 바꿔야겠다 설계사로.
누구야 이거?
카이죠, 카이.
아, 저 샤이야?
네.
어쩐지 아까 들어오는 게 좀 수줍더라고.
<laughs>
어, 어 약간 좀 루시안 대시가 좀 수줍었어. 정확히 간파했어 내가. 들어와. 들어와.
꼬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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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이거 도발로 피하는 거 내가 꼬치 맞춰.
애기야, 가자!
야 민기 민기 나도 한 입만 제발.
야, 민기 나에게.
아!
아,
두 번 죽였다.
야, 레디다 잡으라고 전멸까지.
어.
근데 근데 그때
야, 일로와!
레디다 뒤에 뒤에 막
제발!
그, 근데 그 친구는 망치를 들고 있지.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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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따사!
어, 잘못 왔어. 내가 먹으려고 하다가.
솔킬 솔킬이야 솔킬. 레디단 솔킬이야.
솔킬 땄어요, 저는.
어 진짜?
저는 솔킬 땄어요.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네클릿 빼 빼 빼 빼. 막아줘 막아줘.
저 의미가 있는 킬이에요.
리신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띠리링 띠리링.
어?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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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오칭아 오칭아이 오칭아이
드론 뭐해? 드론 뭐해?
오칭아이 오칭아이.
스킬이 없는데.
야 괜찮아 괜찮아. 사이.
형 앞으로 가, 형 앞으로 가.
야야.
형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나한테 오게 하지 마. <laughs>
아 부끄럽게 죽지 마야. 용감하게 죽어. 아 그만하자.
앞으로 가라는 게 지 살라고, 지 살려고 앞으로. 어떻게든 소라 떡밥 물려주고 자, 자살하려.
근데, 근데 와, 나 나한테 온다. 근데 소나 소나가 코앞에 있는데 나한테 온다?
아 이게 뭐야.
제가 기습 공격하겠습니다.
야, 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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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야 우주로 보내버려. 안 들어 그냥.
기습 공격할게! 강.
걸려들었어.
야 민기 온다 민기 온다.
Oh my god.
아!
못 잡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아 꼬꼬 불탄다. 내 거 화면 지금 이펙트도 깨졌어.
저쪽에 영데스 한 명도 없어요.
간다 간다 이거. 야, 야, 야 부끄러운 놈 노래. 부끄러워 부끄럽게 만들어. 잡았고 치욕스럽게. 야 빼 빼 빼. 거미야 빼.
나 이용당했어.
국민아 빼 빼 빼 빼. 막아줄게. 어이그 토스.
막아줘, 막아줘.
아! 앞으로 가, 앞으로!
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라고!
야, 부끄러, 부끄러워, 부끄러워.
아니야, 앞으로 가게.
야, 부끄러워. 오케이. 야, 나, 나 못 참어. 나 진짜 못 참어. 샤이 못 참어 내가 오늘. 아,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서렌도 안 되고. 씨.
아, League O브레전드 문제 있어. 십오 분에 십 분에 surrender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십 분 너무 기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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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해, 빨리 유인해.
어, 우리 다 이 킬씩 먹었어요, 근데.
아.
유인해, 유인해.
이리와, 맛있는 떡밥이다. <laughs> 이리와, 딸피다. 딸피다. <laughs> 딸피다. 딸피다. 끌어왔어, 형. 잡아.
야, 너 닉네임.
아! 아, 왜 쳤어?
아!
야, 닉네임 바꿔, 딸피다로.
적을 당했습니다.
닉 변경이 시급합니다.
야, 너 북에서 딸피다 하면 되겠다.
그만 죽자.
아! 아!
여기, 여기, 여긴 무간지옥이야, 무간지옥. 나갈 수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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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야, 나 못 참어, 우주 못 참어. 빨리 와.
못 참. 좀 참아봐. 아, 혼자 못 참으면 어쩔 거야. 참아봐.
야, 오칭아, 이거 블루. 오칭아, 빨리 기습작전. 야, 민기가 간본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리 메, 메, 메란, 메란님 한 번만 잡죠.
들어가요. 들어가요. 지금, 지금이야. 지금, 지금.
빨리 가. 딸피다 빨리 가봐.
지금이야.
야, 침착해. 우리 옆에 있으니까.
지금이야. 제가 지금 딸피다 하고 있어요. 딸피다.
딸피다.
아, 그거 죽여라 저거.
민기, 민기 요 녀석! 샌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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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벽, 벽.
아! 내가 잡았지!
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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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아, 이제 많이 잡아서 익숙해.
야!
많이 잡아, 벌써 세 번째라서 익숙해.
어때, 어때? 많이 해봤어? 아씨.
세 번째라 감흥이 없어.
도발을 제가 Q로 끊었어요. 또 그거를. 아, 딸피다. 좋아요.
따라오시죠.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립니다.
근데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쟤들도 우리 만나서 기뻐할 수도 있어.
네클릿님 가나요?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나요?
야, 가자, 가자, 가자!
무시하네? 가자! 지금 위에가, 위에가 더, 위에가 더, 위에가 더.
코코 요 녀석 걸렸어! 예!
야!
어, 역전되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걸 블루가? 이걸 인벤져스가?
야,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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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흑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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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형 한 번만 뛰어봐.
부끄러운, 부끄러운, 부끄러운 분.
부끄러워, 부끄럽게 만들어! 아, 제발!
부끄러운 분. 이분!
어, 아, 못 보겠다. 못 보겠다.
아!
나는 못 보겠다.
아이씨!
나는 못 보겠다. 나는 갈래.
잠깐만.
아!
나는 못 보겠다.
<laughs> 너무 폭력적이야, 게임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나는 못 보겠다.
너무, 이거,
발로 차고 쌍권총 쏘고.
안 돼.
너무하네.
아, 미치겠네.
나 딱 한마디만 해도 돼, 전체 채팅으로?
아, 치지 마요.
어떤, 어떻게 하실 거예요?
블레이즈 팬이라고.
<laughs> 치지 마요.
내려오지마, 오칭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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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어. 살려달라고 비세요 빨리.
와, 가차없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살려주세요.
이게 프로 정신이지.
어.
야, 역시 프로는 달라. 가차 없어.
열심히 하는 거고.
지금 바론 간 것 같아요.
바로 갔다, 바로 갔다.
야, 이거 스틸하면 역전돼.
바론, 우리 바론 스틸해요. 스틸해요. 스틸하면 이길 수 있어요.
스틸하면 역전돼. 네클릿 그냥 바로 들어가.
이제 저희 굳히게 하죠. 바로
보이, 네클릿 지금 void 있어갖고 이거 충분히 관통할 수 있어.
나 지금 검, 나 지금
빨리 지금 바로 먹고.
지금, 지금, 지금이야.
나, 나 못 참어, 진짜 못 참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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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멈추지 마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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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멈추지 마요.
아군이
빼, 빼.
왜 멈춰?
당했습니다.
야, 도망가, 꼬꼬야, 빼.
알겠어.
지금, 지금 다 들어가요.
바로 먹고 굳히게 해야 되는데.
Steal, steal, steal,
트위, 트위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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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teal.
아이씨, smite.
아!
뭐야.
왜 쓰면 안 들었어요, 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이애나는 smite인데 깜빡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주세요.
Surrender 하자.
오! 별로.
내가 알려줄게. 구치로, 구치로 위치 알려줄게. 내가 구치로, 구치로 위치 알려줄게.
<laughs> 구치로 꼬꼬의 위치를 알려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내 새끼 거미들 한 방에 죽어.
눌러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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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앞으로 가, 너 앞으로 가.
항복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이게 프로가 잘하긴 하네요.
아, 다 이겼는데 아깝다.
그렇지!
프로가 잘하긴 하네.
아, 지지 치는데 지지 치지지.
패배.
잘하죠. 괜히 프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진짜.
아, 이것도 best worst 투표를 해요?
그러게 죄다 worst인데 잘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
어, 저 사 킬인데?
어! 어! 봤지 봤지 봤지!
뭐, 나도.
수고하셨습니다 쳤더니 씨제이 엔투스 민기가 수고하셨습니다 쳤어요.
잠깐만.
코코가 쳤어요.
<laughs>
<laughs>
빨리! 나한테!
갔어 갔어.
나한테 한마디 해도 호산아! 나 잊지 않았지?
그렇게 쳤더니 갔잖아. 그렇게 치니까 나갔잖아.
호산아, 나 잊지 않았잖아, 빨리!
아, 나 부끄러웠어 지금. 아, 왜 부끄럽게 왜 그래, 나가잖아.
요 녀석!
아, 왜 없어 보이게 나한테 나한테 한마디 해주라고 치면 어떡해.
호산아! 호산이 안 나갔잖아! 야! 했잖아, 했잖아!
자,
했잖아! Good! 응원할게. 응원할게, 형이.
아, 부끄럽다. 이 놀다가 저기다 대고 나한테 한마디 해주라니.
나진화이팅 했어. <laughs> 나진화이팅, 나진화이팅 했어. <laughs>
대표님 보고 계시죠?
나지나, 야, 이게 호산이가 크게 되래야. 이게 대물이야, 이게.
레디나님 리븐 고수라고 하네요.
립서비스가 좋네.
레이단의 리븐 고수래요, 우주님이.
다 나갔어. 너만 들었어. <laughs>
아, 나도. 어? 뭐야? 닉변 안 하신 건가?
아, 투표를 해야 되겠죠? 아, 슬프다.
어, 이번에 worst는 다 못했는데 시작, 시작이 중요하죠. 시작이. 아, 퍼스트 블러드 당한 예, 꼬꼬형 드리고요. 어, 베스트는 베스트? 베스트가 없는데 그래도 네클릿님 더블 킬 했는데 네클릿님을 드리자니 그거는 또 놀자님의 어그로였기 때문에 놀자님에게 또 더블 킬을 만든 놀자님을 드리겠습니다.
음, 좋은 경험이었고요. 음, 일단 베스트 worst를 뽑아야 되니까 어, 뽑겠는데, 베스트는 그 많은 킬들이 있었지만 어, 제일 가치 있는 킬은 레디다의 솔kill이 아니었나. 제이스를 따내는 그 모습 잡혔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유일한 솔kill이었어요. 나, 나머지들은 막 던지고 들어오는 거였는데 뭐 그런 점에서 레디다 주고 싶고요. 그리고 또 라인전도 그나마 정상이 top이었어요. 레디다를 주고, worst는 음, 시작이 너무 안 좋아. 시작이 약간 일부러 그 도발 맞으려고 한번 맞아보려고 들어간 그런 거였는데 좀 시작부터 너무 꼬이지 않나. 좀 저희가 좀 이제 진지하게 좀 제대로 해볼 수 있을 수도 있었는데 좀 약간 무기력하게 허무하게 좀 지는 게임이 되지 않았나. 꼬꼬에게 worst 주겠습니다.
네, 이번 판은 좀 아쉽네요. 저는 사실 되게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았는데 뭐 worst는 사실 다 못해서 누구 주기 어려운데 그래도 퍼블이 크지 않겠습니까? 네, 꼬꼬 주고요. 베스트는 음, 놀자님을 주고 싶어요. 게임은 못하는데 입이 좋아요. 아, 분위기가 항상 팀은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팀장을 맡고 있으니까 제가 분위기를 좀 주도해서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저도 좀 처져서 항상 찡찡거리다 보니까 이거 고쳐야 되는데 놀자님이 확실히 우리 형, 큰형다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분위기를 좀 지는 판이라도 좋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게 정말 고맙고 재밌었습니다. 네.
어, 일단 베스트는 레디다가 그나마 가장 잘하지 않았나. 그리고 worst는 꼬꼬 드리겠습니다. 어, 아, 제가 꼬꼬라고요? 아, 난 내가 꼬꼬인지 몰랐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뭐했지? 거기서 왜 죽었을까요, 진짜. 쥐돌이, 아. Worst 누구 줘야 되지? 아, 일단, 아, 놀자 형이 아까 저를 버리더라고요. 아, 제가 좀 정을 많이 줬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놀자 형 드릴게요.
아, 좀 찝찝하네요. 그래도 한때 대회도 나가고 그랬는데 이렇게 능욕당하니까. Worst는 꼬꼬. 아까 보니까 굉장히 좋은 아들내미인 줄 알았는데 애가 성, 그 성장기인가 봐요. 그 비행청소년처럼 엇나가네 애가. 이런 애들은 때려야지 어떡해. 귀샤댁이나 이런 데를 좀 때려가지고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는 씨제이 블레이즈. 맛밤은 안 먹지만 제가 블레이즈 골수 팬이기 때문에 어, 프로스타에서 졌잖아. 그렇기 때문에 베스트는 씨제이 블레이즈. 화이팅! 앰비션 짱짱맨.